알파고, 인간을 넘어서기 위한 또 한 번의 도전이 시작된다. 아직 정복되지 않은 인간의 영역 바둑. 이천십오 년 판후이 이 단과의 대국, 알파고의 완승. 이번엔 이세돌이다. 넘어설 것인가, 무너질 것인가. 마지막 영역인 바둑을 정복하라. 세기의 대결, 이세돌 대 알파고. 판후이 이 단과의 대국, 알파고의 완승. 이번엔 이세돌이다. 알파고, 인간을 넘어서기 위한 또 한 번의 도전이 정복하라. 세기의 대결, 이세돌 대 알파고. 넘어설 것인가, 무너질 것인가. 마지막 영역인 바둑을 시작된다. 아직 정복되지 않은 인간의 영역 바둑. 이천십오 년.